연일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발언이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러한 그러니 계엄, 비상계엄 내란 거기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는 장동혁 대표, 언론의 보도 입장이 이렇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반발이 커지고 있고 어, 결국은 국민의힘이 분열 조짐까지 보인다. 뭐 국민의힘을 그렇게 그 탐탁치 않게 여기는 입장에서는 이게 분당도 가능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리걸마인드 연구소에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현재 보면은 비상계엄 내란에 대한 국민적 분노, 어, 이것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권자는 아주 엄중한 요구를 하고 있죠. 국민의힘에 대해서. 첫째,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내란에 대해서 국민의힘 정당 차원의 사죄를 하라. 또 하나는 비상계엄 내란으로 그 내란 수괴로서 대통령직에서 파면된 윤석열에 대해서 국민의힘 정당 차원의 단절을 선언하라. 이런 요구가 나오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바로 이래서 이재명 민주당은 독재와 그리고 행정 실패, 어, 헌법 위반 이런 것들이 계속되고 있는 중에도 이러한 노여운 유권자 덕분에 이재명 민주당이 버티고 있다. 이렇게 어, 판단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이러한 노여운 유권자의 덕을 바라면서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도 이재명 민주당 측에서 낙관하고 있다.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이재명 민주당 측에서는 내란 정국 시즌 투 이것을 전략으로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일 지방선거 때까지 이 내란 정국, 저 해체되어야만 할 국민의힘이라는 것을 가지고 선거 전에 쓸 생각이다. 이제 그것을 알 수 있죠.
어, 보니까 추가 특검, 이 차 종합특검도 하겠다 이러고 내란 전담 어, 재판부를 설치하겠다 이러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측에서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아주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도 압승한다 이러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이 내분 조짐이 보인다 하는 것은 그 당장 대략 두루 이것을 한동훈계라고 분류할 수 있는, 뭐 선명하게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한 서른 명 가까이 그들이 국민의힘 지도부에 대해서 바로 이 계엄에 대해서 지도부가 사과하라, 윤석열을 끊어내라 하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쪽으로 지금 결집되어 있다. 그들은 당 지도부와 갈라서서 결집되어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유권자의 엄중한 요구라는 것은 물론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대한 국민의힘 측의 어, 수용, 이것은 과연 무엇이 답인가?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에는 바로 그와 같은 어, 국민의 그 유권자의 요구라는 것이 답이었습니다. 어, 계엄은 잘못된 것이고 윤석열과 단절한다. 그게 답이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일에도 그것이 답인가? 여기에서는 조금 판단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몇 개월 동안 이재명 민주당의 어, 국민의힘 측에서 하는 말에 따르면 폭정이죠. 이것을 보아왔기 때문에 지금 그 이전과 동일한 것을 답으로 택하게 되면, 그런 답을 내게 되면 국민의힘으로서는 자폭을 하는 셈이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왜 그런가? 지금 그와 같은 일을 하게 되면 첫째는 이재명 민주당에게 에너지를 공급하게 됩니다. 국민의힘이 자기들의 그 저력을 잘라서 민주당을 먹여 살리는 것이 되죠. 그들에게 단연코 이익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국민은 그러면 사죄했으니까 됐다고 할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윤석열 피고인과 김건희 피고인, 그들로부터 전해오는 소식들, 언론에 지금 보도되고 어, 더불어민주당 측에서 계속 이것을 널리 퍼뜨리고 하는 것을 보면 그야말로 혐오, 이 두 글자 이외에는 달리 표현할 길이 없는 뉴스가 생생하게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 분노가 사그러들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을 인정하게 되면 국민은 분명히 국민의힘은 해산하라 이렇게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욕을 먹을 겁니다. 그동안 덮어두었던 것까지 다 꺼내서 어, 욕을 하겠죠. 그리고 국민의힘은 깨어지게 됩니다. 일단 친윤석열 그리고 윤어게인 그 이들이 뭐 죽으라고 하는데 거기에 앉아서 죽을 사람은 없겠죠. 그러니 갈라서게 됩니다. 필연적으로 국민의힘은 어떻든 망하게 돼 있다. 더불어민주당이 미소 짓고 있는 까닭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현재 언론 보도를 보면 이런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계엄 악몽을 끊자고 요구를 해도 장동혁은 끊을 수 있는 것은 없다고 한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장동혁 대표가 강성 지지층 편에 섰다. 그들에게 휘둘리고 있다. 아니면 그들과 손을 놓을 수 없는 입장이다. 이런 풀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가지 유의할 것은 강성 지지층이라고 하는 것을 단일하게 윤어게인 세력이라고 이해하게 되면 이 내용은 좀 왜곡된다. 이것을 미리 밝혀둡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지도부에서조차 공개적으로 반발이 나오고 있다. 이런 보도가 방송과 보, 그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국민의힘의 지도부에 균열이 생기고 내분으로 가고 있다는 뉴스가 아주 많은 것이죠.
그런데 리걸마인드 연구소에서 분석해 본 결과는 그러한 뉴스 해설과 또 뉴스 내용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바로 이런 것입니다. 첫째, 국민의힘 장동혁 지도부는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고 그 조직은 상당히 탄탄해 보였습니다. 그런 사실을 조사해 본 결과, 분석해 본 결과 어, 알 수 있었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장동혁 대표가 이게 뭔가 과거를 계속해가는 것은 아니지만 윤어게인 밖에서 봤을 때 친윤 세력하고 단절을 하는 것도 아니다 하는 게 이게 무엇인가? 그게 좀 의문스럽죠. 그것을 이렇게 어, 보았습니다. 자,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것은 장동혁 세력이다. 당대표니까. 그 세력 속에는 친윤 세력이 들어있다. 친윤 세력도 장동혁을 대표로 만드는데 동의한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윤 어게인 세력이라는 것은 국민의힘 밖에 있지요. 일단은 국민의힘 안에서 윤 어게인 세력이 목숨을 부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윤 어게인 세력은 국민의힘 밖에 있고 국민의힘 안에 있는 친윤 세력과 약한 고리로 연결돼 있다. 이제 구조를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의 근래 일관된 반복되는 여러 발언을 봤을 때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 있는 친윤 세력을 뉴 장동혁 세력으로 바꾸고, 그리고 윤 어게인 세력은 바로 이 뉴, 그러니까 새로운 장동혁 세력이 된 과거의 친윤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이들을 윤 어게인 세력도 새로운 장동혁 세력으로 만드는 이것을 목표로 설정한 것으로 보인다.
그것은 당연히 그렇게 가야 할 거다 싶기도 하죠. 그래서 아, 이거 좀 절묘하구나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는 친윤 그리고 그들에게 약한 고리로 연결되어 있는 윤 어게인 이들을 포섭을 한다. 단절이 아니고 포섭을 한다. 과거부터 우리는 원래 동지였지 않느냐. 뭐 도의적으로, 어, 인정적으로 어, 바람직한 모습이기는 합니다. 상당히 이런, 이런 것은 좀 쉽지는 않지만 이제 이렇게 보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포섭을 하되 과거를 이어가지는 않는 미래를 추구한다. 과거를 물려받지 않는 미래를 추구한다. 다시 말해서 과거를 인위적으로 단절하지는 않는데 어, 지금 둘러보니 현재의 과거는 없네. 당연히 미래에도 과거는 없네. 이렇게 된다. 이런 구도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나오는 논평이라든지 자료들을 보면 장동혁 대표를 포함해서 이 친윤 세력과 윤 어게인 세력을 슬픔과 절망에서 벗어나지 못한 지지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 국민의힘의 아픈 곳이라고 한 것이죠. 분위기는 대략 파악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주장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재명 민주당을 이길 수 있는 강한 리더 장동혁과 하나가 돼서 싸우자. 현재 뉴스에서는 장동혁을 비판한다. 이 지금 과거 절연 문제로 장동혁을 비판하는 사람을 공격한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변함없이 한결같이 주장하는 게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장동혁의, 장동혁이라는 지도자 밑에 하나가 되자. 뭐 이만하면 아, 여기는 참 일사불란하고 탄탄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현재 국민의힘에서 포섭하지 않는, 껴안고 갈 수 없는 세력이 존재합니다. 바로 반장동혁 세력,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반장동혁 세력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에만 답이었던 것을 고수하면서 지금도 똑같은 것을 요구하는 구태의연한 세력, 이들이 내분을 일으키려고 한다, 이렇게 파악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게 한동훈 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현재 국민의힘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데 친윤도 껴안고 간다. 그들은 친윤으로서 앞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친장동혁으로서 사, 살아간다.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얼마 전에 뉴스에서 나경원을 포함한, 그리고 지도부 쪽에서도 이번 지방선거 공천을 묵주를 바짝 조이겠다고 한 것을 알 수 있죠. 공천을 하는 데 있어서 당원 칠십 퍼센트로 간답니다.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가 되겠죠. 당원 칠십 퍼센트로 되고, 그 다음에 이번에 공천 대상은 당에 기여하는, 당원을 많이 늘리는 사람을 그걸 의무로 감안하겠다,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그야 뭐 당원 칠십 퍼센트라고 지금같이 불리한 상황에서 어째서 저렇게 가는 것인가? 당시에는 그런 생각도 좀 했었죠. 이제 장동혁 대표의 그 전략을 보고 나니까 당원 칠십 퍼센트 나올만, 나올만하다 싶은 겁니다. 여기에서 이 당원이라고 하는 것이, 당원의 성격은 어떨까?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현재 그 당원 게시판 조사한다고 하죠. 한동훈 전 대표가 관련된. 그런데 이 당원 게시판 조사가 당원들이 원한 거라고 합니다. 국민의힘에서 내놓은 자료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원 칠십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장동혁으로 똘똘 뭉친 당원 칠십 퍼센트의 의사가 되겠죠. 여기에서 그렇다면 한동훈 세력은 확실히 제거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당이야 정당의 시스템과 정당의 힘으로 움직이는 것이니까 말입니다. 그러니까 반장동혁 세력이 제거되는 것이고 장동혁 아래로 모이는 것이고, 그런데 여기에서 알아두어야 할 것이 윤 어게인이 되는 것이 아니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그렇다면 국민의힘의 상황은 무엇인가? 언론에서 이거 분열되고 있다. 지도부 내에서도 의견이 분분하다 하는 것은 이런 전체적인 맥락보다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언 그 자체를 들여다보면서 내놓은 해석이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는데, 현재 국민의힘은 내분도 아니고 분열도 아니고 당 지도부에 반기 드는 자들에 대한 숙청이 시작됐을 뿐이다. 현재로서 그렇게 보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 측에서 반장동혁 이들의 배지를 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대상은 친한동훈이라고 하는 그 삼십 명인가 그들이 해당되겠죠. 당연히 지방선거 공천도 같은 기조로 갈 겁니다. 아주 살벌하게. 윤어게인도 용납이 안 되겠죠. 재빨리 새로운 장동혁 세력으로 넘어가야만 살아남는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윤어게인 편이 아니다. 그렇더라도 윤석열을 직접 공격하고 나서지 않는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윤석열은 영영 복귀 못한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 윤석열 씨가 친박, 친박근혜 세력을 친윤석열 세력으로 만들었죠. 그랬는데 어땠습니까? 그래놓고서 박근혜를 복귀시키지 않았죠. 윤석열 자신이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장동혁이 친윤석열을 친장동혁으로 바꾸는 것이 목표다. 윤석열 복귀가 목표가 아니다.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게 나쁜 짓이냐? 정치계에서 이것은 나쁜 짓이 아닙니다. 이게 뭐가 나쁜가? 원래 그렇게 하는 것이지. 이러겠죠. 그러니 결국 이겁니다. 이재명 민주당 측에서는 한 자릿수 계산을 하면서 이제 국민의힘은 쪼개지거나 아니면 윤석열을 껴안고 망할 거다. 이렇게 어, 아주 만족스럽게 여기고 있는데, 국민의힘 장동혁 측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국민의힘을 낭떠러지로 끌고 가는 윤석열을 묻어버리고 덮어버리고 장동혁으로 가서 이재명 민주당을 때려 눕히자. 이재명 민주당의 악행은 차고 넘친다. 이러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장동혁으로 가자. 그것이 물론 선거 승리, 또 이재명 민주당에 대한 승리의 길인 것은 그런 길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의 분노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남아있죠. 돌이켜보면 국민의힘 측에서는 사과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탈당하도록 시켰죠. 권했지 않습니까? 게다가 지금 장동혁 대표 본인은 아니지만 지금도 국민의힘 지도부, 국민의힘 측 이쪽에서는 계엄에 대해서 사과하고 그런 비상계엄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을 비판하고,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정당 추천 후보자로 대통령이 되도록 했던 그 사람이 바로 그런 죄를 지었다는 데 대해서 또 사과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세상 일이 다 일도 양단으로 가는 것은 아닌데, 마냥 이재명 민주당 앞에는 뒤집어도 굴러도 항상 그들이 이기는 그런 길만 열려 있다고 그렇게 보이던 것이 이번에 이렇게 장동혁 대표의 국민의힘 재건이라는 기치를 앞세우고 나온 그 방향을 보니까 이게 흔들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어떻게 되어갈지 지켜봐야 하겠죠. 지금까지 LegalMind 연구소였습니다.